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사랑 연습, 공동의 자아 형성을 위하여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처음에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의 자아가 형성되기 전에는 부모가 아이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고려하고 결정합니다. 옳고 그름, 좋고 나쁨을 판단하고 그들을 배려합니다. 이게 바로 양육이죠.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제로 하는. 이렇게 아이가 어렸을 때는 부모에게 의존하고 부모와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아를 형성하다가 사춘기 시기부터는 독립되기 시작합니다. 자기 스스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벅찬 시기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부모가 예전처럼 자꾸만 개입하면 감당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부모와 대화를 단절합니다. 지금 당장 부모가 와서 개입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있는 거죠. 또 이미 부모가 무슨 얘기를 할지 다 알고 있기도 합니다. 전에는 무엇이든 받는 입장에서 수용할 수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수용할까 말까 생각하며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면서 자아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와의 싸움에서 어느 정도 자아를 형성하면 그 자아를 가지고 친구들, 형제들과 부딪히며 싸우며 검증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 만든 자아, 자기가 가장 옳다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이기적인 자아가 다른 이기적인 자아와 부딪히게 되기도 합니다. 내 자아에는 이것이 있지만 또 다른 자아를 만났을 때 그에게는 그것이 없을 수 있음을 배워갑니다. 그러면서 친구 관계에서 그리고 부모 관계에서도 새롭게 그들과의 공동의 자아를 형성해 가게 됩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형성된 그 자아의 틀에서 살아가며 때로 그것을 넘어갈 때는 감당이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갖가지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정합니다. 일반 친구는 여기까지, 베프는 여기까지, 부모는 여기까지, 소위 말하는 선을 긋고 선을 지키는 겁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생기는 부족함이 아직도 많이 있긴 합니다. Why? 왜 그럴까요? 이런 상태에서 남성과 여성, 이성이라고 하는 새로운 영역에 대해 본능적으로 주어지는 필요와 욕구에 의해 또 한 번 새로운 공동의 자아를 만들어 가야 하는 시기가 옵니다. 바로 결혼이죠. 처음에는 욕구와 필요가 사랑과 배려에 요구되는 수고와 노력보다 훨씬 강렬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충분히 극복됩니다. 그래도 이 관계의 유지와 발전은 꾸준한 수고와 노력이 필요한데 사람이 게으르다 보면 안 그렇죠. 또 한편 그렇게 잠시 이성적으로 매진하다가도 인간 본연에 대한 성취감, 자아 실현에 대한 생각이 그간의 공백기를 메우기 위해 다시 찾아옵니다.
그러면 또 그쪽으로 에너지를 쏟아야 하죠. 그러다 보면 이 모든 일을 다 하기에는 시간과 힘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족, 공동체 관계의 자아도 형성해 나가야 하고 본인이 소시적부터 가지던 인생 목표, 꿈과 사랑, 희망에 대한 것들도 이루며 가야 하는데 혼자의 힘으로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이때 서로 협력이 되면 괜찮은데 서로 상대방의 것들을 공동의 노력 없이 자신의 것으로 취하려고 하면 괴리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상호 간에 인격의 괴리가 생기면서 갈등이 생기고 피곤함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아직 하나의 공동체를 온전하게 형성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충돌로 이어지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차라리 혼자 가겠다, 돌싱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How, 어떻게 할까요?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부부는 서로 공동의 자아를 형성해야 합니다. 둘이 한 몸이 되는 과정을 형성하지 못하면, 부부의 공동체적 자아가 형성되지 못하면 그 관계는 희망 없이 체념하고 그냥 그렇게 살게 될 뿐입니다. 공동의 자아 관계를 형성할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고민하는 시점이 올 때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공동체적 자아 형성을 위해 서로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공동의 자아를 잘 형성하고 새로운 두 사람의 목표를 수립해야 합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둘이 한 몸이 되는 과정에서 갈등하고 싸우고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결혼할 때의 사랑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처음 사랑을 키워가기 위해 서로 끊임없이 노력할 때 공동의 자아가 더욱 탄탄해지고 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보다 나중 사랑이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욱 성숙한 공동의 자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도 본능적인 측면도 있지만 부모에게 원래부터 그 마음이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부모는 누구보다 자식 사랑을 많이 연습하고 훈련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아이를 품고 씻기고 재우고 먹이고 키우는 과정, 그것이 수십 년간의 아이를 향한 사랑의 연습, 사랑의 훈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는 자식을 향한 사랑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 아이만 보면 그 사랑이 생기니까요. 그렇다면 부부관계에서도 그렇게 사랑 훈련을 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만 보면 배려가 생기고 사랑하는 자아가 작동하며 둘이 한 몸이 되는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사랑을 본받아 끊임없는 사랑 연습으로 날마다 더욱 성숙한 공동의 자아를 형성함으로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